예, 지난 시간에 이어서 random variable에 대해서 계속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잘 알려진 확률 분포 중에서 이제 지난 시간에 배운 것이 어, 이항 분포, 그러니까 binomial distribution이 되겠는데요. 어, 그것의 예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그 앞면이 나올 확률이 영 점 구이고 뒷면이 나올 확률이 이제 영 점 일인 그러한 그 동전을 열 번 던졌을 때 그때 앞면이 나오는 횟수를 우리가 확률 변수 x라고 할 때 이제 분포를 한번 구해보고요. 뭐 PMF 같은 것들을 구해보고 평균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서 지금 그 확률 변수 x는 이제 뭐 다르게 표시하면 이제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뭐 엑스 원 더하기 엑스 투 더하기 네, 계속해서 열 번을 던지니까 엑스 텐의 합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엑스 원은 뭐가 되냐면은 어, 첫 번째 던졌을 때, 그러니까 첫 번째 던질 때 앞면이 나오면 일, 그다음에 뒷면이 나오면 영인 그러한 베르누이 random variable이라고 할 수 있고 엑스 투는 이제 두 번째 던졌을 때 어, 앞면이 나오면 마찬가지죠. 앞면이 나오면 일이고 뒷면이 나오면 영이 되는 그러한 베르누이 random variable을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거 열 개 random variable 합치면 그것이 정확하게 그 앞면이 나오는 횟수를 나타내 주겠죠. 그래서 여기서 엑스 원, 엑스 투, 그다음에 엑스 텐까지 열 개 random variable은 어, 아이아이디 random variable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분포와 똑같고, 그렇죠? 분포는 똑같이 베르누이 랜, 그러니까 분포를 가지고, 그다음에 어, independent 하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첫 번째 동전이 뭐 앞면이 나오던 뒷면이 나오던 간에 뒷면, 그러니까 두 번째 던졌을 때의 그 동전의 결과는 그 두 번째 던진 거의 결과는 사실은 뭐 전혀 영향을 주지 않기 때문에, 그러니까 서로 독립이고 분포가 똑같기 때문에 어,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그 아이아이디 random variable, 그러니까 independent and identically distributed random variable 되겠습니다. 아, 그래서 x는 지금 이제 이항 분포를 갖는 거고요. 그리고 파라미터는 이제 n번, 열 번 던졌으니까 이렇게 n, n이라는 파라미터가 있었죠. 이항 분포에서는 파라미터 두 개가 있는데 n하고 p죠. 그래서 몇 번 시행을 했느냐가 하나의 파라미터고 이 p는 이제 그 앞면이 나올 확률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어, 파라미터 n이 십이고 그다음에 또 하나의 파라미터 p는 영 점 구인 어, binomial distribution이 되겠습니다. x는 그 다음에 x의 PMF, 그러니까 probability mass function을 구해보면 그것은 뭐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ten choose i에 영 점 구의 i승 뭐 이렇게 되, 될 거고요. 그 다음에 random variable의 평균, 그러니까 이항분포의 평균은 뭐 엔피가 되는 거는 금방 되겠습니다. 뭐 그렇게 하셔도 되고 사실 이, 이 식에서 양변의 expectation을 취해버리면 예, 이렇게 되겠죠. 예, 이렇게 되고 이제 이것들은 사실은 어, 그 expectation operator가 linear operator이기 때문에 이게 십 곱하기 뭐 expectation에 예, 이렇게 x 뭐 일 뭐 이렇게 되겠죠. 왜냐하면은 expectation 일의 어, <clears throat> 그 엑스원의 평균이나 엑스투의 평균이나 다 같기 때문에 뭐 이렇게 되겠고요. 그다음에 여기서 지금 expectation of 일은 이게 정확하게 p가 되니까요. 영 점 구가 돼서 이렇게 평균을 쉽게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베르누이 random variable, 그러니까 그 discrete random variable 중에서 베르누이 분포를 배웠고요. 그 다음에 거기서 파생되는, 즉 동전 던지기에서 파생되는 어, binomial distribution을 배웠고, 지금 배울 거는 이제 geometric random variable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geometric random variable의 피엠에프는 이제 이렇게 써지는데요. 어, geometric random variable의 의미는 뭐냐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 동전 던지기에서 파생되는 그러한 random variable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동전을 던질 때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찌그러진 동전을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어, 앞면이 나올 확률이 이제 어, 앞면 나올 확률이 P가 되는 거죠. 그런데 이제 동전을 계속 던질 때 앞면 나올 때까지 몇 번 던져야 되느냐? 예, 그것이 바로 어, geometric random variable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 x가 i일 확률이라는 게 뭐냐면 앞면 나올 때까지 i번 던질 확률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앞면 나올 때까지 i번 던지려면은 계속해서 뒷면을 던져야 되겠죠. i 마이너스 한 번까지는. 그래서 일 마이너스 p 곱하기 일 마이너스 p에 i 마이너스 일 승. 그러니까 계속 뒷면을 던지다가 마지막에 한 번 앞면을 던지면 정확하게 그게 어, 앞면 나올 때까지 i번 던질 확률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음, geometric random variable 평균은 뭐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해주면은 이제 p분의 일이 나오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동전 던지기에서 파생되는 random variable이 이제 그러니까 binomial 그 random variable, 그러니까 그 던지는 횟수를 제한시켜 놓은 거죠. 그래서 n번 던졌을 때 몇 번 앞면이 나왔냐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새로운 어떤 random variable이 또 파생되는 게 그러면 앞면이 한 번 나올 때까지 몇 번 던져야 되느냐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또 다른 random variable을 만들어낼 수 있고 그것이 바로 어, geometric random variable입니다. Geometric random variable의 파라미터는 p라는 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geometric random variable의 예를 한번 보시면 그러니까 앞면이 나올 때까지 던지는데 앞면 나올 확률이 영 점 구다. 그럴 때 앞면 나올 때까지 던진 횟수를 확률 변수 x라고 하, 이제 하자고 했는데 그러니까 x는 지금 geometric random variable이 되겠죠. 그래서 이거는 geometric random variable 되고 파라미터가 이제 영 점 구가 되겠죠. 그 다음에 피엠에프를 구하면은 좀 전에 나온 식 그대로 대입해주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어, geometric random variable 평균은 이제 p분의 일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분의 십 이렇게 구해줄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Poisson random variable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Poisson random variable은 어, 실제로 굉장히 많이 사용이 되는데, 그러니까 어, 이거는 어떤 식으로 생각을 하면 되냐면 어떤 지엄, 그러니까 그 binomial random variable, 어, 그래서 이항 분포의 어떤 극한으로 이해를 해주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 뭐 이런 어떤 인터벌에 여러분들이 동전을 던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떤 뭐 주어진 인터벌이 있는데 이 인터벌을 이렇게 이렇게 잘라요. 네. 그러면 인터벌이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되는데 그 여섯 개에서 이제 계속 동전을 던지는 거죠. 그러면은 그때 앞면이 몇 번 나오느냐를 세면은 그것은 정확하게 어, 이항 분포를 가지고 그 다음에 뭐 그 P라는 확률, 이, 그러니까 동전이 앞면이 나올 확률을 P라고 해봅시다. 예. 그러면은 여기서는 이제 N은 엔피를 갖는 어떤 이항 분포, binomial이니까 이렇게 쓸게요. 예. 이러한 이항 분포를 갖게 되겠죠. 여기서 지금 n은 육인 경우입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을 던지니까. 그런데 이렇게 하지 말고 여기서 엔피를 이렇게 일정하게 람다로 고정시킬 수 있겠죠. 그렇죠? 네, 그래서 n 곱하기 p를 람다로 고정시킨 다음에 요걸 이렇게 더 자릅니다. 이렇게 더 잘라요. 네. 그러면 제가 이제 두 구간을 잘랐으니까 지금은 그래서 여기 하나의 그 time slot에다가 한 번씩 동전을 던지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binomial random variable 여전히 binomial인데 그러니까 지금 세는 게 그거죠. 그러니까 열두 번 동전을 던졌을 때 몇 번 앞면이 나오느냐, 예, 그거를 어, random variable x라고 하면 그것은 binomial random variable이고 파라미터는 어떻게 됩니까? 파라미터는 어, 열두 번 던지니까 n이 십이가 되는데 p는 좀 전에 어떤 p에서 반으로 줄게 되겠죠. 왜냐하면 엔피를 계속 유지시켜야 되니까. 그래서 어떤 람다라는 이것을 계속 고정시키면서 이걸 계속 잘라 나가요. 네. 더, 더 세, 계속 잘라 나갑니다. 네, 그래서 그거를 극한으로 보냅니다. 그래서 n을 무한대로 보내요. 물론 n을 무한대로 보내면 자연스럽게 어떻게 됩니까? 네, p는 영으로 가겠죠. 왜냐하면 곱했을 때 상수가 돼야 되는데 얘가 무한대로 가버리면 당연히 p는 영으로 접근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어, 그때 예, 그때의 분포, 그때의 이항 분포, 그것이 어디에 접근하냐면 이 포아송 분포에 접근하게 됩니다. 그래서 포아송 분포는 파라미터가 하나밖에 없어요. 람다 하나. 예. 그래서 이거는 이제 실제로 굉장히 많이 쓰이는 분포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때 쓰이냐면 예를 들어서 뭐 어떤 그 자동차 판매 업소가 있다. 그러면 한 달 안에 어 자동차를 사러 오는 고객의 수, 네, 뭐 이런 거를 모델링 할 때 그런 건 이제 그 고객의 숫자를 그 모델링 하는 건 굉장히 중요하겠죠. 왜냐하면은 그게 바로 그 재고 관리 같은 거를 할 때 굉장히 중요하게 되니까 customer의 수가 몇 명이냐 뭐 이런 걸 따질 때 그때 이제 모델링을 할 때 대부분의 경우에 이 포아송으로 간단하게 모델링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그 고객의 숫자라는 거는 지금 뭐 그 어떤 자동차를 판매를 한다든가 어떤 뭐 가게를 열었다라고 할 때 결국은 어 우리나라에 결국 국민이 몇 명이냐를 하는 건데 이 국민 숫자가 굉장히 많죠. 그렇죠? 네, 굉장히 많으니까 어 이거를 무한대로 놓더라도 큰 지장이 없습니다. 그 고객이 그 그러니까 고객의 그 가능할 가능한 고객의 숫자를 무한대에 가깝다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오천만이던 뭐 오천만이라도 굳이 오천만이라 쓸 필요 없이 그냥 무한대로 놓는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실제로 그 customer의 숫자를 어, 모델링 하는데 예, 포아송을 사용하더라도 무리가 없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뭐 라우터 디자인을 한다던가 뭘 디자인했을 때 라우터에서 오는 뭐 패킷의 개수라든가 뭐 어떤 어, 예, 그런 고객의 수 뭐 이런 거를 뭐 어떤 기간에 한 시간 안에 들어오는 뭐 패킷의 수 또는 한 시간 안에 들어오는 어떤 가게에 들어오는 고객의 숫자 이런 걸 모델링할 필요가 있는데 예, 그것을 모델링을 할 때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분포가 뭐냐면 바로 포아송 예, 확률 변수예요. 그래서 그 이산 확률 변수 중에 discrete random variable 중에 예, 가장 많이 사용하는 그런 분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그 평균이야 뭐 이렇게 대입을 해가지고 그냥 구하면 되는 거니까요. 피엠에프가 주어지면 당연히 평균을 구할 수가 있죠. 그게 람다가 된다라는 거는 사실은 예상을 할 수가 있죠. 왜냐하면 binomial random variable에서 평균이 엔피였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여기서 엔피를 지금 람다로 놓은 거기 때문에 이게 그 람다로 나올 수 있다라는 거는 뭐 금방 예, 생각을 할 수 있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총 네 가지의 아주, 아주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는, 물론 뭐 discrete random variable 숫자는 무한대죠. 우리가 마음껏 그냥 마음대로 만들어낼 수 있으니까. 그런데 아, discrete random variable의 중에 random variable 중에 그러니까 유명한 몇 가지의 그 random variable을 지금 살펴봤는데, 분포들을 살펴봤는데 그것이 베르누이, 그다음에 베르누이 random variable, 그다음에 binomial random variable, 그다음에 포아송, 아, 그리고 geometric random variable 이렇게까지 살펴봤습니다. 그러니까 전부 다 사실은 그 동전 던지기에서 파생된 그러한 그 random variable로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어, Gaussian random variable 보겠는데요. 이 Gaussian random variable은 이제 그 우리가 Gaussian이라고 할 때도 있고 어, 그 정규 분포, 그러니까 normal random variable이라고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같은 말입니다. 그러니까 뭐 Gaussian이라고 해도 되고 normal이라고 해도 되고 아무렇게나 하면 되겠습니다. 전자공학에서는 normal이라는 말보다는 Gaussian 말을 Gaussian이라는 말을 더 많이 쓰죠. 예. 그러니까 학과에 따라서 약간 틀린데 예. 수학과 같은 데서는 Gaussian이라는 말보다 normal이라는 말을 많이 쓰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찌, 어찌됐건 이 Gaussian random variable은 대표적인 continuous random variable 중에 하나죠. 그래서 파라미터가 두 개가 있습니다. 평균하고 분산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평균하고 분산을 알면 어, Gaussian random variable에 우리가 확률 밀도 함수 피디에프를 쓸 수 있는데 이제 그게 이렇게 써지게 되겠습니다.
확률 밀도, 밀도 함수니까 당연히 어떻게 됩니까? 전체 구간에 대해서 적분하면 일이 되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피엠에프는 어, 전체 숫자에 대해서 영, 일, 이 뭐 이거에 대해서 합치면은 일이 되는 거고요. 이것은 구간에 대해서 적분하면 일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Gaussian 그 random variable의 피디에프는 여기 다시 한번 써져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 꼭 알아야 될 게 Q 펑션이 되겠습니다. Q 펑션이 뭐냐면 어, 어, tail distribution이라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피디에프를 이렇게 그렸을 때 이 파트에서 그러니까 어떤 특정한 여기 little x가 있는데 요곳에 이 왼쪽 부분을 다 적분하면 우리가 그걸 뭐라 그러냐면 씨디에프라고 했었죠. 그렇죠? 그러니까 피디에프를 그린 다음에 이 왼쪽 부분을 다 적분한 값, 그것을 우리가 씨디에프라고 했는데 그거 말고 일 빼기 요거, 즉 일 빼기 CDF, 그것을 우리가 tail distribution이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Gaussian random variable의 Gaussian 피디에프의 tail distribution, 그것을 특별히 우리가 Q 펑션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어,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이제 Q 함수라는 거는 그러니까 standard, 그러니까 standard Gaussian 있죠. Standard Gaussian이라는 게 뭐냐면 그 음, 평균이 영이고 variance가 일인 그러한 PDF 그런 random variable의 이 tail distribution, 그러니까 일 빼기 CDF, 예, 그래서 x부터 무한대까지 적분하는 거죠. 예, 그것을 적분하면은 우리가 아는 그런 함수, 뭐 사인, 코사인, 뭐 그다음에 exponential 그런 거의 함수로 나타내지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이건 complementary error function을 의미하는데 어찌됐건 우리가 잘 아는 친숙한 함수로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어, 그것을 그냥 Q, Q, Q 펑션이라고 정의를 내리고 그러니까 분야에 따라서 complementary error function을 사용하면 이제 이렇게 쓸 수가 있겠습니다. 특징을 살펴보면 뭐 영을 대입하면 이분의 일이 되겠죠. 왜냐하면 정규 분포니까 이거 전체 적분하면 일인데 반쪽만 적분했으니까 이분의 일 나오는 건 당연한 거고요. 네, 이렇게 해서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나중에 그 에러 확률을 구할 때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Q 펑션이 매우 중요하다. 그래서 Q 펑션이 뭐냐면 어, standard Gaussian, 즉 평균이 영이고 variance가 일인 그러한 Gaussian random variable의 어, tail distribution이 된다라는 것까지 예, 했습니다. 예, 이상으로 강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